안녕하세요. 풍요로운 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은 영종도 운서역 일 번 출구 방향에 위치한 공항신도시 풍림 아이원 아파트 일 단지 사십삼 평 매매입니다. 가격은 수시로 변동이 있어서 전화 혹은 문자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면서 차근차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맨 먼저 보이는 곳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왼쪽으로 신발장이고요. 같이 움직여 보겠습니다. 공실 상태일 때 저희가 촬영을 했고요. 지금 보이는 곳은 거실 모습입니다. 현재는 집 주인분께서 주말용으로 거주를 하고 계셔서 약속을 잡고 방문하시면 보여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더 멀리 주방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천천히 주방 쪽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주방의 모습은 분양할 당시 그대로의 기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밖으로 다용도실이고요. 보조주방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공간거리가 널찍널찍해서 앞뒤로 막힘이 없고 답답한 느낌은 없는 그런 아파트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안방 옆에 있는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베란다 방마다 다 살아있고요. 베란다 벽 쪽에 사용감은 좀 있어 보이네요. 집을 구입하셔서 수리를 좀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붙박이장이고요. 붙박이장이 굉장히 수납이 많죠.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안방 들어가는 입구에 붙박이장을 지나면 안방에 딸린 욕실이 있습니다. 아, 욕실 천정 쪽에 곰팡이가 좀 있네요. 환기를 안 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크기의 방 모습입니다. 베란다 있고요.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궁금하시거나 또 다른 매물이 알고 싶으시면 전화를 주시거나 문자를 주시면 친절하고 성의 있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요로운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